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 나라의 의와 기쁨과 평강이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은 계속해서 3절에 내 영혼을 쇄행시키시고 라는 말씀을 가지고 영혼의 침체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번에는 영혼의 침체에 빠지게 되는 첫 번째 요인은 범죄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이 범죄하게 되면은 이 죄는 즉각적으로 영혼과 인격에 영향을 미쳐서 하나님에 대한 주관적인 경험을 약화시키거나 사라지게 만듭니다. 죄는 크든지 작든지 우리는 영적 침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왜냐하면 그 질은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에 큰 죄를 조심할 뿐만 아니라 작은 죄들도 역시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쌓여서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매너리즘에 빠지게 만들고, 그리고 또 우리로 하여금 영적 침체에 빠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영적 침체를 빠지는 이 첫 번째 요인 범죄함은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오직 정직한 기도, 정직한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영혼이 침체에 빠지는 두 번째 요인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두 번째 요인은 바로 무지함, 알지 못하는 무지함입니다. 우리는 이 무지함에 대해서 경각심을 크게 갖지 못합니다. 오히려 무지함을 죄로 여기지 않습니다. 보통 이런 말 많이 하죠. 아유, 몰라서 그런 건데 뭐 그냥 넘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무지함에 대해서는 많이 관대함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무지함에 대해서 심각성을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22장에 보면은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구약에는 형이 장가들어서 자녀가 없이 죽게 되면 그 형수가 둘째와 결혼을 하게 되고, 그래서 형의 상속자를 세우는 그러한 제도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근거로 해가지고 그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선생님, 칠형제가 있는데 맏아들이 장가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장가를 들었는데 자녀가 없이 죽게 됐습니다. 그래서 둘째가 형수에게 가서 결혼을 하고 또 자녀도 없이 죽게 되고, 셋째도 역시 또 죽고 막내까지 칠형제가 다 그 형수와 결혼하고 자녀가 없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다 부활할 때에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그렇게 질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지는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게 만들고 영혼이 침체에 빠지게 만듭니다. 또한 시편 73편에는 악인의 형통한 모습을 보면서 영적 침체에 빠진 고민이 나오는 것을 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73편 1절에서 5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사람과 마음이 정결한 사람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건만 나는 그 확신을 잃고 넘어질 뻔했구나. 그 믿음을 버리고 미끄러질 뻔했구나. 그것은 내가 거만한 자들을 시샘하고 악인들이 누리는 평안을 부러웠기 때문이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으며 몸은 멀쩡하고 윤기가 흐른다. 사람들이 흔히들 당하는 그런 고통이 그들에게는 없으며 사람들이 의뢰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아예 가까이 하지 않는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13편의 시인이 악인들이 악을 행하면서도 너무 잘 사는 겁니다. 병도 걸리지 않고 물질로 어려움도 없고 하는 사업도 잘 됐고 가정도 평안하고, 아니 분명히 악을 행했으면은 공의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그들이 잘 살고 죽는 것도 잘 죽고, 그것을 보면서 이 시인이 아니 어떻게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이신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선인들은 고난을 당하는데 악인들은 왜 고난당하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잘 살고 또 잘 죽지? 이것 때문에 시인이 아주 영적 침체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시편 73편 6절 16절 말씀 보면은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민들이 있죠. 시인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깊은 침체에 빠져서 어떻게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기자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이 땅에 죄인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보면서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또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하고 신앙생활하다가 교회 안에서 자신이 이해되지 않는 그러한 일들을 보면서 영적 침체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무지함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선하심을 오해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영혼을 깊은 침체로 들어가게 합니다. 이러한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말씀의 빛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무지함으로 영혼이 침체된 경우에는 아무리 회개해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과 진리로 깨달을 때에 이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풀리고 또 영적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 침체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온다고 대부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앙 상담을 할 때에 많은 분들이 영적 침체를 고백하게 되면 그럼 어떻게 신앙의 해결을 해주냐면은 새벽 예배 들어와서 정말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깨닫도록 기도하시고 그 죄를 회개하세요. 금요철에 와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고 기도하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영적 침체는 범죄함으로만 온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직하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그런 상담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번에 봤듯이 범죄함으로 오는 영적 침체는 이렇게 정직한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무지함에서 오는 영적 침체는 회개를 아무리 해도 올바른 회개로 갈 수가 없고 또 눈물을 흘린다고 해서 그것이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깨달을 때, 그 오해된 부분이 해결될 때만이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우리는 욥기에서 보게 됩니다. 욥기의 중심 구절이 무엇입니까? 어떤 분들은 욥기의 주제를 욥의 인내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인이 고난당할 때에 인내하면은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그렇게 욥기 주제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욥기의 중심 구절을 욥기 42편 10절 말씀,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공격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그것을 욥기의 중심 주제로 많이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욥기를 좀 잘 모르는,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욥기의 주제는 욥이 중심이 아닙니다. 욥의 어떤 의인의 환난, 인내, 이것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죠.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 이것이 욥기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욥기의 중심 구절은 욥기 42편 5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이것이 바로 욥의 중심 구절입니다. 내가 예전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귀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있지 못했습니다. 내가 이제는 이 고난을 통해서, 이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는 눈으로 보게 됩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욥이 어떤 사람입니까? 욥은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욥기 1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엄청난 인정을 받은 것이죠. 욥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인정받을 정도로 욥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 의롭다고 칭찬받던 욥이 엄청난 고난을 받게 됩니다. 자녀들이 다 죽고 엄청난 재산이 다 도적맞고 또 온몸이 다 병들게 되었습니다. 욥의 세 친구가 와서 이야기를 하죠. 그들이 어떻게 위로하면서 이야기합니까? 그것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욥아, 네가 빨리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를 해야 된다. 네가 지금 이 고난당하는 것은 네가 뭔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기 때문이니까 이 죄, 이 범죄에서, 이 고통에서 해결되려면 빨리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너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욥은 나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없다. 나는 정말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는 것이다. 그렇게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지금 욥의 상황은 범죄함으로 침체에 빠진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자비하심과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놀라운 능력과 계획하심과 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때문에 욥이 지금 신앙생활을 정직하게 하는데 어떤 형식적인 귀로만 알고 있는 그런 얄팍한 지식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 정직하게 사는 그러한 신앙생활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 깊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게 하기 위해서 이런 고난을 주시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욥이 영적 침체에서 고난받는 것은 그가 어떤 범죄함을 회개함으로 이 영적 침체가 해결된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올바로 알았을 때에 영적 침체에서 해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 42편 1절에서 6절 말씀 보면 욥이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십니다. 욥이 주님께 대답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으시다는 것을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저는 깨달았습니다. 잘 알지 못하면서도 감히 주님의 뜻을 흐려놓으려 한 자가 바로 저입니다. 깨닫지 못하면서 함부로 말을 하였습니다. 제가 알기에는 너무나 신기한 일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들어라, 내가 말하겠다. 내가 물을 터이니 내게 대답하라 하셨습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뵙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걷어들이고 티끌과 잿더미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무지함이 해결되고 그 가운데 더 깊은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식과 그런 회복 가운데, 그리고 그 가운데 올바른 또 회개 가운데 그 영혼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73편의 기자도 마찬가지죠. 그가 악인이 형통한 것을 보면서 그가 영적 침체에 빠졌는데 언제 해결이 되었냐면 시편 73편 17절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을 때에 내가 그들의 종말을 깨달았나이다. 그들의 종말을 깨달은 것이죠. 그러니까 악인들이 이 땅에서 알머리 잘 먹고 잘 살고 또 물질적으로나 건강하고 또 죽는 것도 잘 죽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의 종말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지옥의 형벌 가운데 빠진다는 것, 영원한 그런 고통 가운데 들어간다는 것. 이것을 깨달은 후에야 아, 그가 그런 무지함에서 깨달았을 때에 다시 영적 회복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따지는 그런 선지자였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저 더 범죄한 민족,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지만 어떻게 더 악한 민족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벌하십니까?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따지면서 그가 영적 침체에 빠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다. 그를 다시 일으키실 것이다. 그런 약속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다시 깨달았을 때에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자과 같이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침체는 범죄함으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범죄함으로 오는 것이 많지만 범죄함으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무지함으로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대한 얇은 지식과 그리고 자기가 체험한 그런 신앙 체험이 다인 것처럼 생각해서 신앙생활을 형식적이고 또 매너리즘에 빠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지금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그런 감격이 없다면 우리는 그것이 크건 작건 영적 침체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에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앙 체계의, 신앙의 지식의 그런 인식이 부족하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뛰어난 그런 설교자들, 그런 또한 경건 서적들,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읽고 연구하고 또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성경을 알아가고 또 그런 하나님을 아는 데에 열심냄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풍성해질 때에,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풀릴 때에 우리는 그 가운데서 정말 성령의 그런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고 또 영적 침체 가운데서 회복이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한국교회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좀 필요합니다.
한국교회가 그런 부흥의 은혜 가운데 양적으로는 많이 성장했지만 질적으로는 아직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단들을 보십시오. 이단들은 얼마나 비진리를 가지고도 얼마나 공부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얼마나 성경을 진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리를 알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있습니까? 신앙의 연륜이 아무리 많아져도 하나님을 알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신앙은 어린아이 수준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신앙 체험을 많이 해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풍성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침체 가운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께서는 항상 하나님 알기를 힘쓰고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가운데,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셨구나. 하나님이 선하시고 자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과 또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세심하게 살피시고 다루시는가, 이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하박국 선지자와 또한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정말로 영적인 건조함에서 또 매너리즘에서 해결받아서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